안녕하십니까, OnroadZone 파워라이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 타고 혹은 차를 타고 가볼 만한 곳은 경상남도 밀양시 아리랑 오토 캠핑장입니다. 이렇게 넓은 낙동강변 들판 사이를 달려서 밀양 아리랑 오토 캠핑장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 저는 캠핑을 하진 않지만 이곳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넓은 낙동강변 들판을 달릴 수 있는 아주 멋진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경상남도 밀양시 하남읍 명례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낙동강 뚝방길을 넘어 들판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강변 바로 옆에 위치한 멋진 풍경이 인상적인 캠핑장입니다. 이곳 아리랑 오토 캠핑장은 잔디블럭으로 이루어진 총 네 개 동의 이백 개 사이트의 수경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다섯 개 동의 화장실과 네 개 동의 샤워장, 그리고 육 개소의 개수대를 갖추고 있고요. 각 사이트에서 편하게 전기 공급이 가능하도록 총 스물여덟 개의 분전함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또 두 개의 족구장, 한 개의 다목적 구장, 그리고 조그만 다목적 구장 하나까지 갖추고 있어서 단체로 놀러와서도 아주 즐거울 것 같은 장소입니다. 저는 사실 캠핑과 거리가 먼 사람이라서 이곳이 캠핑을 하기에 좋은지 어떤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확실한 건 낙동강변에 아주 멋진 장소라는 것입니다. 캠핑장 사 동은 이렇게 홀로 떨어져 있어서 캠핑 목적이 아니라 방문 목적인 저희는 한갓 이곳 사 동 근처를 주로 들르는데요. 노파심에 말씀드리자면 캠핑 목적이 아니라면 야간에는 캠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용무가 없다면 들리시지 않는 게 좋겠죠. 낙동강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낙동강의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곳인데요. 특히 낙동강변으로 저물어가는 석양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아주 매력적인 일입니다. 특히 강변 바로 옆 사이트에서 캠핑한다면 더 멋질 것 같네요. 현재는 일 동, 이 동, 삼 동을 가로지르는 캠핑장 내 도로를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캠핑장 내에서는 이십 킬로미터로 서행하셔야 하고요. 물론 현재는 빨리 감기 중입니다. 주말 등 이용객들이 많을 때는 캠핑 목적이 아니라면 캠핑장 내를 가로지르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야간에는 캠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캠핑장 내로 운행을 자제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캠핑장을 통과하고 나서 이 도로를 보시면 이렇게 멋진 들판의 도로를 달릴 수가 있거든요. 아주 경치가 멋지죠. 그리고 이런 들판길을 벗어나서 낙동강 위에 뚝방길을 달릴 수도 있는 그런 멋진 곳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도로들은 자전거와 함께 이용하는 도로이니까 운행 중 안전에 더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